자, 저희는 지금 이 금본판이 바뀌는 이 아파트 청약 제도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제도 변화에 대해서는 일 편에서 자세히 소개를 드렸고요. 오늘 이 편에서는 좀 더 중요하고 실질적인 문제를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처럼 이 금리도 높고 이 경제 상황도 불안한 상황에서 과연 청약이라고 하는 게 메리트가 있겠느냐, 그런 좀 의문도 드실 겁니다. 이건 향후 아파트 시장에 대한 여-, 각자 각자 여러분들의 판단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돼서 제 개인적인 의견은 가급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단 하나 말씀드릴 건 이겁니다. 최근에 이 원자재 값도 많이 올랐고 특히 인건비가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 아파트를 분양할 때 이 건축 비용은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있을 이 분양시장에서 분양가는 결코 낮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런 규제 지역들에서는 이 분양가 상한제라고 하는 이 강력한 가격 통제 메커니즘이 여전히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분양가 상한제가 계속 유지되는 한 여러분들이 소위 아시는 그 인근 지역 시세보다 이 아파트 분양은 분명히 쌀 수밖에 없습니다. 많게는 뭐 수억 원까지 싸게 분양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집을 사는 것보다 청약을 해서 당첨을 되는 것이 분명히 이득이다, 유리하다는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게 고금리 상황이 장기적으로 계속되고 그리고 언젠가 아파트 시장이 정말 꼬꾸라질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면 청약은 분명히 좋은 전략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만 그렇지 않다고 하면 청약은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런 방안이라고 생각은 됩니다. 아무튼 이런저런 규제 완화 때문에 올해 이 규제 지역에서 이 청약 경쟁률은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높은 경쟁률을 뚫고 만약에 청약이 된다고 하더라도, 당첨이 된다고 하더라도 돈이 없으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래서 청약에 앞서 반드시 생각해야 될 게 이 자금 조달 계획이고요. 그 핵심은 바로 대출입니다. 대출 안 되면 다 꽝이죠. 다행히 정부가 이 대출 규제를 대대적으로 완화하겠다고 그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무주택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그동안은 뭐 구억이 초과되면 엘티브이를 뭐 이십 퍼센트밖에 안 해주고 십오억이 넘으면 아예 엘티브이 인정을 안 했죠. 대출을 안 해줬죠. 그런데 이거를 오십 퍼센트로 일괄적으로 다 높이겠다라고 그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따라서 뭐 십오억이 넘는 강남의 아파트라 그래도 엘티브이 오십 퍼센트까지는 대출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로 저거죠. 저 DSR 규제 사십 퍼센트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다른 영상에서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이 DSR 규제에서 빠지는 대출들이 은근히 많습니다. 특히 오늘 주제인 이 분양과 관련된 대출도 이 DSR 규제에서는 일단 빠지게 됩니다. 바로 삼 번입니다. 분양주택의 중도금 대출은 이 DSR 사십 퍼센트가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일반 분양할 때 뭐 누구는 DSR 따져서 대출이 되고 누구는 안 되고 하면 이게 분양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질 겁니다. 그래서 일단 정부는 저 삼 번 같이 분양주택의 중도금 대출은 DSR 적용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 괄호에 보면 뭐라고 돼 있죠?
중도금 대출을 받아도 언젠가 입주할 때는 그게 잔금 대출로 전환이 되죠. 그래서 잔금 대출 때는 DSR 사십 퍼센트를 따집니다. 따라서 일단 분양에서 중도금 대출은 받는다 하더라도 잔금 때는 디에스알이 적용돼서 뭐 대출을 일부 상환해야 되거나 어쩌면 전액 상환해야 되는 그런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본인의 자금 수요를 생각해서 분양을 받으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대목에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더라고요. 지금 정부가 대출 규제를 대대적으로 완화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 DSR 사십 퍼센트도 언젠가 폐지되거나 완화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뭐 은행 관계자들하고 얘기를 해보고 하지만 그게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이게 DSR 규제라고 하는 게 이 부동산 규제로 나온 게 아니라 이 가계부채 대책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 국제적인 은행 건전성 규제, 이 바젤 쓰리 규제하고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만약에 이 DSR 사십 퍼센트가 넘는 대출을 한다 그러면 이 바젤 쓰리에 따라서 거기에 대한 대출은 은행이 이 부실 자산이 된다고 하네요. 한마디로 은행의 건전성에 영향을 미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정부가 풀어주기도 어렵고 또 풀어준다고 해도 은행이 이 디에스알을 무시하고 대출을 해주기는 어려운 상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이 DSR 규제는 풀리기 어렵다 생각하시고 반드시 이 디에스알을 생각하셔서 이 분양주택의 중도금 대출도 받아야 나중에 잔금 대출할 때 문제가 안 생긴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다행인 건 이게 DSR 따질 때 청년들한테는 조금 더 예외를 인정을 해줍니다. 청년들은 당장 소득이 낮잖아요. 하지만 미래에 소득이 쭉쭉 올라갈 것이기 때문에 그런 미래의 소득 증가분까지 반영해서 디에스알을 계산해준다고 하니까 이건 좀 구체적인 것은 은행 창구에 가서 대출 관계자하고 한번 상담을 나눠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대출을 아무리 아무리 땡겨도 이게 돈이 부족한 경우가 있죠. 그럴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죠? 물론 뭐 신용대출도 받을 수 있습니다만 이 청년들, 이공삼공들, 아니 뭐 사공오공들도 친한 사람들한테 돈을 빌릴 수가 있습니다. 그때 친한 사람들의 핵심은 바로 부모님입니다. 돈이 부족해서 부모님한테 돈을 빌려서 집을 살 수가 있습니다. 분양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증여와 빌리는 건 분명히 다릅니다. 본인이 증여가 아니라 빌리는 거라고 하면요. 아무리 부모님이라고 해도 정확히 차용증이 작성이 돼야 되고요. 그리고 그 차용증에는 최소 사 점 육 퍼센트가 이자가 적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구체적인 이자가 지급이 돼야 되고 원금을 언제 상환할지에 대한 구체적인 약속이 담겨 있어야 됩니다. 그런 구체적인 내용 없이 그냥 차용증 하나 찍 써놓으면 이게 나중에 세무조사를 받을 때 문제가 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아니 무조건 문제가 됩니다. 왜요? 차용증을 썼다고 하지만 그건 차용이라고 보기 어렵고 증여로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부모님으로부터 돈을 빌리는데 차용증이 없거나 아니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런 요건을 갖춘 차용증이 없다고 할 경우에는 그냥 세무서에서는 그걸 증여로 추정해버립니다. 증여로 봐버립니다. 따라서 저 표를 보시면 저 정도 액수까지는 특별히 당신의 자금 출처를 묻지 않겠다. 하지만 저 기준을 넘는 순간부터 당신이 이 자금 출처를 정확히 증빙하지 못하면 그건 그냥 부모로부터 증여받은 것으로 봐버리겠다라고 하는 이 무시무시한 기준을 담고 있는 게 바로 저 표입니다. 그래서 중간 것만 한번 볼게요. 본인이 서른 살이 넘었고 사십 세는 안 됐다고 할 경우에 저 중간이 적용이 되는데요. 만약 삼십에서 사십 먹은 사람이 주택을 구입했다 할 경우에 일억 오천만 원까지는 당신의 소득 증명을 특별히 요구하지 않겠다. 그냥 당신이 벌어서 한 것으로 하겠다. 하지만 일억 오천을 넘는 범위 내에서는 반드시 당신이 이 소득을 증빙해야 된다. 월급을 받건 뭐 어떻게 했든 간에 로, 로또를 맞았건 코인을 샀건 간에 소득을 증빙을 해야 되고, 소득을 증빙하지 못하면 이건 증여받은 것으로 그냥 봐서 증여세를 매기겠다라고 하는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저 표본 어떠세요? 생각보다 기준이 낮습니다. 삼십에서 사십은 주택 살 때 일억 오천에 불과하고요. 그리고 사십이 넘었다고 하면 삼억까지만 묻지 않습니다. 이건 뭐 오십이 넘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이상의 범위 내에서는 반드시 이게 어떤 식으로 돈을 조달했는지, 한마디로 증여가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벌었다는 것을 입증을 해야지, 입증하지 못하면 그건 증여로 증여세가 과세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 제가 정말 가장 강조드리고 싶은 게 지금부터 말씀드린 내용입니다. 투기 과열지구에서 이 주택 청약을 할 때 이 무주택자들도 있지만 이미 집이 있는 사람들도 청약을 해서 당첨되는 경우도 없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 분들이라고 하면 반드시 반드시 생각해야 될 것들이 바로 저 조항입니다. 투기 과열지구에 적용되는 저 도정법 칠십이 조 육 항이 되겠습니다. 오 년 재당첨 금지. 이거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너무너무 무서운 조항이에요. 이게 뭐냐면 과거 문재인 정부 시절에 이 강력한 초강력 부동산 대책들이 나올 때 나왔던 아주 핵심적인 규제 내용인데요. 여러분들 이거 풀렸다고 생각하시는 분 많은데 이거 안 풀렸습니다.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이거 읽어볼게요. 투기 과열지구에 있는 재개발, 재건축, 일반 분양 혹은 조합원 분양을 받은 사람이 오 년 이내에 또 다른 투기 과열지구에 있는 재건축, 재개발의 일반 분양이나 조합원 분양을 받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게 바로 도정법 칠십이 조 육 항입니다. 그래서 이게 문제되는 경우가 몇 가지 있을 수 있습니다만 제가 가장 전형적인 경우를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본인이 뭐 강남이나 서초에 뭐 재건축이 추진되는 아파트가 한 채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본인이 뭐 강남 뭐 청담동에 일반 분양하는 어떤 아파트에 일반 분양을 청약을 해서 덜컥 당첨이 됐습니다. 굉장하죠. 그런데 몇 년 있다가 본인이 원래 가지고 있던 이 재건축 아파트도 재건축이 확 추진이 돼서 그때 이 관리처분 총회를 통해서 이제 조합원 분양을 받게 됐습니다. 그럴 경우에 아주 심각한 문제가 생깁니다. 왜 그렇죠? 바로 저 오 년간 재당첨 금지가 돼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번에 받은 일반 분양 당첨, 이 이후 오 년간은 뭐 재개발이나 재건축에서 일반 분양이라면 조합원 분양이 안 되는 거거든요. 따라서 원래 본인이 가지고 있는 아파트에서 이 조합원 분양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분은 그냥 현금 청산이 될 수밖에 없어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아파트 이 재건축되면 좋은 집에서 살라고 가지고 있었는데 어느 날 덜컥 당첨된 일반 분양 때문에 이 새로운 아파트를 받지 못하는 그런 황당한 상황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지금 부동산 규제가 속속 풀리고 있지만 의외로 안 풀린 정말 핵심적인 규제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게 바로 저 도정법 칠십이 조 육 항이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막연하게 이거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분 많은데 이게 여전히 살아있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꼭 주의해서 청약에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지금까지 이 두 차례에 걸쳐서 이번에 바뀌는 이 청약 관련 규제 변화 내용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